한강을 헤엄쳐 건너는 일은 어른들에게도 쉬운 일이 아닐 텐데요. 지난주 금요일 어린 초등학생들이 탁 트인 한강으로 뛰어들어 한강 건너기에 도전했습니다. 그 현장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한강 시민공원의 잠실지구. 미래의 박태환 선수를 꿈꾸는 650여 명의 초등학생들이 입수 준비에 눈코 뜰 새 없습니다. 눈에 잘 띄게 허리에는 원색의 부대를 차고 팔에는 이름과 학년까지 매직으로 써넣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매일 2시간씩 연습했어요. 열심히 완주할게요. 화이팅 해야지. 화이팅!
오늘의 도전 과제는 잠실지구에서 뚝섬지구까지 1000m를 헤엄쳐 건너기.
예, 맑아진 한강을 아이들이 직접 체험을 하고 또 아이들한테 자신감과 할 수 있다는 성취감 그리고 호연지기를 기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입수가 시작되자 물 만난 물고기처럼 거침없이 뛰어듭니다. 그러나 막상 탁 트인 한강이 무서웠는지 울음을 터뜨리는 어린이도 있습니다. 헤엄친 지 30여 분, 가족과 선생님의 축하 속에 학생들이 속속 도착하는데요. 완주한 학생 모두에겐 1, 2, 3등보다 더 값진 금메달이 주어집니다.
완주해서 너무너무 뿌듯해요.
이렇게 힘든 것도 해냈으니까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거보다 더 힘든 일도 잘 찾아내고 꼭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올해로 14회째를 맞는 이 행사는 어린이들의 도전이 이어지는 한 앞으로도 계속됩니다.